시네마는 여기.
여기야. 여기, 여기. 어? 야, 여기 왜 이렇게 좋아? 미쳤다.
Welcome.
여기서 좀 잘까? <laughs> 여기서는 좀 왔다 갔다 돼.
다른 공간이잖아.
여기서 좀.
이게 웃기지 않아? 여기서 수영하는 거야.
<laughs> 그래, 여기서 수영을 하자.
<laughs> 어, 너무 좋은데? 여기서 뭐 볼까? 마음에 드는 거 있어?
동갑내기 과외하기.
그거 보자.
동갑내기 과외하는 거 뭔가 싫은데? 자존심 상해.
이거 볼래? 펄프 픽션. 러브레터는 유명한 거 아니야?
엄청 스펙타클한 거 보고 싶은데.
그냥 틀어, 아무거나. 와!
내가 몇 개를 골라갈 테니까 언니가. 자.
고른 거야?
응.
자꾸 이런 걸 골라.
자극적인 거. 뭔지 몰라. 근데 청소년 관람 불가로 다 가져왔어.
<laughs>
뭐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, 언니? 뭐가 제일 흥미로워?
나는 좀 더 부담스럽게.
그럼 나 야한 거 볼래.
추격자 입을래? 추격자?
어! 추격자 뭐지? 무서운 거야?
살인사건.
나 그런 거 못 보긴 하는데. 그래도 봐볼까?
못 보는데 본다고?
응. 아, 눈 가리고 봐볼게.
괜찮아, 내가 있잖아. 괜찮아, 내가 있잖아.
근데 언니랑 있으면 다 할 수 있긴 해.
진짜? 한번 보자.
그래. 헉, 무서워. 언니, 나 핸드폰 하면서 볼게.
응?
왜냐면 나 좀 무섭거든. 어, 나 진짜 근데 많이 무서워, 이거? 응? 나 추격자 처음 봐. 미쳤다. 언니 졸리지?
아니, 나 보고 있는데.
우와, 얘 진짜 옛날 핸드폰이다.
사팔팔오.
아, 이게 사팔팔오야.
사팔팔오.